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압살롬의 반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압살롬은 오십 명의 친위 부대를 먼저 조직한 뒤에 그 사람들의 호의를 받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특히 압살롬은 다윗 왕에게 재판을 받으러 오는 사람들을 가로채서 자신이 재판하고 다윗 왕이 백성과 접촉하지 못하도록 가로막았습니다. 사 년 동안 이렇게 하면서 백성들의 지지를 확보한 후에 다윗의 허락을 받아 헤브론으로 갔습니다. 거기서 반란을 일으키니 많은 사람이 모여드는데 그 중에 아히도벨도 합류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일 절부터 육 절, 준비 기간, 친위부대 조직, 다윗에 대한 흑색 선전, 백성들의 친구가 된 압살롬, 칠 절부터 구 절, 헤브론으로 간 압살롬, 압살롬의 요청, 압살롬의 서원, 왕의 허락, 십 절부터 십이 절, 반란의 시작, 선동, 초청받는 사람들, 모여드는 사람들. 오늘 본문 사무엘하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오십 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압살롬이 일찍이 일어나 성문 길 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 때에 그 사람을 불러 이르되 너는 어느 성읍 사람이냐 하니 그 사람의 대답이 종은 이스라엘 아무 지파에 속하였나이다 하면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를 보라, 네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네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또 압살롬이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고 사람이 가까이 와서 그에게 절하려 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추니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사 년 만에 압살롬이 왕께 아뢰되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내가 헤브론에 가서 그 서원을 이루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아람 그술에 있을 때에 서원하기를 만일 여호와께서 반드시 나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여호와를 섬기리이다 하였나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하니 그가 일어나 헤브론으로 가니라.
이에 압살롬이 정탐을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 두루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나팔 소리를 듣거든 곧 말하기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하라 하니라. 그때 청함을 받은 이백 명이 압살롬과 함께 예루살렘에서부터 헤브론으로 내려갔으니 그들은 압살롬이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라. 제사 드릴 때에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윗의 모사 길로 사람 아히도벨을 그의 성읍 길로에서 청하여 온지라. 반역하는 일이 커가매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니라.
헤브론은 유다 지파의 중심 도시로서 다윗이 헤브론에서 칠 년을 통치하면서 권력의 중심지가 되었던 도시였습니다. 압살롬은 헤브론에서 태어나 헤브론의 사람들에게서 강력한 후원을 받았으므로 이곳을 반란의 중심지로 삼았습니다. 특히 헤브론 사람들은 다윗이 헤브론을 버리고 예루살렘으로 옮겨갔을 때 다윗 측근들을 제외하고 많은 사람이 왕국의 권력과 이권에서부터 멀어져야만 했을 것입니다. 이런 경향은 다윗이 유다 지파와 나머지 지파들 사이에서 줄다리기 하면서 더욱 강해졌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마음을 훔치는 야심가 압살롬. 압살롬의 목표는 아버지 다윗과의 관계 회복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자리였습니다. 벌써 왕이 된 듯 행세하는 모양을 보십시오. 말과 병거와 호위병 오십 명을 거느리고 다닙니다. 절박한 문제를 갖고 찾아온 이들을 이용하여 이스라엘의 사법제도가 허술하고 왕은 무능하다는 인상을 갖게 만들고 반면에 자신은 그들의 문제를 매우 걱정하고 있는 듯이 행세합니다. 심지어 절받기를 거절하여 겸손한 척까지 하여 백성의 마음을 훔쳤습니다. 정의를 집행하고 구제를 하고 겸손을 드러내더라도 상대방을 이용하여 사적인 이익을 얻고자 한다면 누구든지 압살롬과 같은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와 호의를 신뢰하기보다는 여전히 힘과 돈과 배경과 술수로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한다면 누구든지 압살롬과 같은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용이 주도한 모략가 압살롬. 압살롬은 간교할 뿐만 아니라 용이 주도했습니다. 암논 살해를 도모할 때도 그랬는데 왕위 찬탈을 위해서도 사 년이나 준비했습니다. 때가 무르익었다고 판단하자 하나님께 서원을 이행한다는 구실을 대면서 또다시 아버지 다윗을 속였고 평안을 빌어 떠나보내는 아버지에게 칼로 보답할 계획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는 긴긴 세월 다윗을 죽일 생각만 했던 사울을 닮았습니다. 사 년 동안 복수심과 권력욕만 키웠고 하나님께 대한 신앙심은 죽였습니다. 그런데 겉은 여전히 경건으로 꾸밉니다. 숱한 예배와 눈물의 기도 속에서도 원망과 그릇된 야망만 키워가는 삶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자신을 돌아보아야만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과감하게 실행에 옮긴 반역자 압살롬. 압살롬이 반역의 장소로 정한 곳은 아버지 다윗이 유다지파의 왕으로 등극한 도시 헤브론이었습니다. 온 이스라엘 지파들로 정탐을 보내서 반역의 날에 해야 할 일을 정하고 헤브론의 여론 조성을 위해 예루살렘에서 이백 명을 데려왔습니다. 그들은 영문도 모른 채 이용당한 것입니다. 다윗의 충신 아히도벨까지 포섭하여 모사로 삼음으로써 헤브론 사람들의 눈을 가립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고 눈을 속이는 데는 탁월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권모술수와 변절과 반역으로 얻은 권력으로 하나님 마음까지 훔칠 수 없다는 것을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 수 있는 사람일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